그래. 구삥 정도 주나? <laughs> 광땡 한번 더, 나도.
하프.
하프.
Half, half.
Die.
다이, 니는 뭔데 또 다이하노?
Die.
얼.
바꿔.
연서님 그러십니다. 반갑습니다만은 맞고는 끝났는 상태입니다.
왔네. 빙.
삥.
콜.
레이스 걸지 마라.
콜.
그래.
구빙.
8대 여덟 끝.
어떠야. 땡값으로 700을 줬어. 또 이렇게 주네. <laughs> 이 문디 같은 게.
일단 잽으로
Die. 하프.
얼.
바꿔.
에이, 그래도 알린 좋네.
왔네.
그래.
Half.
쟨 땡이냐. 하프를 치고 그냥.
콜.
얼.
땡이냐?
천하무적 38광대.
이씨, 더러라. 또 땡값 줘야 되네.
알리. 내 두 배로 갚을기다.
아이, 아이.
제 양반들 여다 모였네.
기다려봐요. 나 한 방 터트려야 되니까.
하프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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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8강 들어와 있으니까 광 하나 들어오겠지.
하프유.
하프.
하프.
까이까 달려.
콜.
도망갔겠네.
<laughs> 그래. 들어온나, 들어온나. 하프. 삥. 하프.
하프.
들어온나, 들어온나.
Die.
야, 죽지 마라, 죽지 마.
보고 싶으면 돈 내소.
광땡값도 좀 받아보고 하자. 이야, 니 진짜. 삥땡이, 삥땡.
다 좋네.
삥땡.
하프유.
Half.
하프 가보자.
받아.
가자.
하프.
태워보자.
하프유.
돌려라, 패.
Die.
이번 판은 여기까지.
콜.
얼.
승부예요.
승부는 무슨 승부?
체크.
<laughs> 시기 시급했지.
콜.
쿼터.
올리고.
모든 걸 걸어보겠어요.
쫄림 죽던가.
죽어야겠네.
그렇지.
가보.
땡땡.
<laughs> 따야지. 따야 마시지.
하프유.
쿼터.
얼. 하프.
하프.
콜.
콜.
고.
콜.
하프.
광 하나만 들어주면 안 될까?
콜.
얼.
하프.
하프요.
맞네.
이 안에 시청자가 있어.
열어봐서 죽을란다. 사장 볼 게 없다.
죽어야겠네.
뻥카도 안 되고 카메라도 안 되고.
이 집에 만나보자.
9999
칠땡.
와, 이것들 보소.
이게 무서워서 지구나.
야들 7땡 9땡 줄 때 나는 <laughs> 땡잡이라도 하나 줘야 되는 거 아닌겨?
하프유. 콜. 하프.
얼.
하프유. 콜. 하프유.
얼.
콜. 콜.
아, 서보자.
Die.
아, 또 이래야 하네.
빙. 하프.
얼.
Die.
한 끝.
사구. 한 바퀴 또 돌고.
재경기 들어왔어?
인정사정 볼 거 없다 카이.
들어왔나? 그래, 들어왔어.
받을게요. 아이고, 어떻게 되든지 간에.
인정사정 볼 거 없다 카이.
아, 가봐요.
가슴에서 구경이나 해야겠네.
여덟 것.
장빙.
뭐요? 이봐라, 이봐라. 시청자 들어오면 안 된다 카이겠네. 들어오면 내 돈 다 따간다 카이. 또 한 컷 준다. 이 카는데 언제 5억 넘기는겨?
아프, 올.
골.
콜.
아, 따먹스러 나네.
콜.
어, 뭐고?
땡.
잠깐만요.
하프.
잠깐만. 정신 딱 챙기고.
올려요.
황천 구경 해보실라요?
어이.
에, 다이.
열어봐서 죽을란다.
태아.
올.
새끼, 니 뭔데? 뻥카제? 들어왔나?
한 명
어이구,
아이고, 어떻게 되든지
황천길
이것들 보소.
간에.
가겠구만.
어, 그래, 가자.
인정사정 볼 거 없다 카이.
가봐요.
광땡만 아니면 된다.
오땡.
칠땡.
에이씨.
멍텅구리 사고
오케이, 오케이. 묶었다 올라가는 거 좋지?
바퀴 또 돌고.
오케이, 오케이. 좋다, 좋다.
구땡 갑니다.
1강이구나.
장빙.
두 끝.
아, 뭐야? 야. 아, 쪼는 맛이 있어야지, 씨. 아. 어, 됐네, 됐어.
다 좋네.
하프.
하프, 하프,
아이.
바꿔.
하프, 하프.
바꿔.
올.
다이.
으시기 시급했지. 작작해라 카이. 올.
춘자에서 와 자꾸 부르는겨. 돈도 안 따지는구만.
땡땡. 육땡. 이게
깠다!
지졌으면 볶아야지.
빠빠 뭐 해놨는데, 야.
쿼터.
하프. 하프.
7시 반이 안 됐구만.
받고.
올려요.
콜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
병찬님 반갑습니다.
올.
어이, 구삥이네, 삥이다.
맞네. 내 뭐 없거든.
맞아요.
쿼터.
우리 시청자예요.
고.
이분 내 돈 다 따간다니까.
아이.
가보.
구빙.
아, 달릴걸, 씨.
하프.
하프, 하프.
하프유.
하프. 하프.
니 진짜 만나보자.
태워, 태워, 태워. 몰라.
만나보자.
이번 판하고 끝낼 거야.
한 명 황천길 가겠구만. 승부다.
니 진짜 만나보자.
그래, 가자, 가자. 빨리 가자.
백. 승부다.
니 진짜 만나보자.
야, 파리 광땡 느낌 좋지 않다. 이 뭐고,
코.
아이고, 어떻게
이게.
승부다.
되든지 간에.
장사장 만나보자.
안 가봐요.
세리.
아이고, 더러라, 진짜.
가보.
누가 사고 캠판 없나?
일곱 것, 여섯 것.
일삼광땡이요.
맞죠?
시끄나.
시청자가 다 따간다 했죠? 내 돈 다 따간다 했죠? 나네, 안 해. 안 해.